안녕하십니까. 중학수학 플랜B 저자 이형욱입니다. 오늘 강의는 연립방정식의 풀이와 활용입니다. 여러분, 등식의 성질을 활용하면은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의 해를 손쉽게 구할 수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즉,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의 풀이 원리는 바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등식의 변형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등식의 성질을 활용하면 일반적인 1차 방정식 ax 플러스 b equal 0을 손쉽게 x는 상수꼴로 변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래 예시를 살펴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수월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풀이 원리는 무엇일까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각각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 즉 순서쌍 x, y를 모두 찾은 다음에 공통적인 순서쌍을 골라내면 됩니다. 아래 예시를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죠? 그런데 이러한 연립방정식 풀이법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일단 각각의 연립방정식의 해, 즉 순서쌍을 하나하나씩 찾는 것이 상당히 불편하고 귀찮습니다. 물론 불편하고 귀찮은 것까지는 감수할 수 있겠죠. 하지만 미지수 x, y가 자연수가 아닌 정수나 유리수일 경우를 상상해 보십시오. 어떠세요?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각각 풀어 모두를 만족하는 공통적인 해를 찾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가 자유롭게 풀 수 있는 방정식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지수가 한 개인 모든 1차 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연립 방정식으로부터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만약 그러한 방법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도출된 방정식, 즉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풀어 어느 한 미지수의 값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그 값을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하면 또 다른 미지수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게 되고 결국 나머지 미지수의 값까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요? 그럼 천천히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의 풀이 과정. 1. 두 연립방정식으로부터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합니다. 2. 도출된 방정식을 풀어 어느 하나의 미지수의 값을 결정합니다. 3. 결정된 미지수의 값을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하여 또 다른 미지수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합니다. 4. 도출된 방정식을 풀어 나머지 미지수의 값을 결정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방정식 x 플러스 y는 3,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7로부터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해 볼까요? 보는 바와 같이 두 식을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해봅시다. 정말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이 도출되었죠? 이렇게 변변 더하는 방법 외에도 어떤 하나의 방정식을 x 또는 y에 관하여 푼 다음, 즉 x는 상수꼴로, y는 상수꼴로 변형한 다음 다른 식에 대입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수식의 진행 과정을 천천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떠세요? 정말 두 방정식으로부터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하였죠? 이렇게 두 식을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거나 빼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하는 방법을 더할 가, 뺄 감자를 써서 가감법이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가감법은 등식의 성질, 즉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뺄 수 있다는 성질에 따른 아주 자연스러운 계산입니다. 그리고 어떤 하나의 식을 x 또는 y에 관하여 푼 다음, 즉 x는 괄호꼴, y는 괄호꼴로 변형한 다음 또 다른 식에 대입하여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도 있는데 이를 대입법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등식의 성질이 활용됩니다. 참고로 연립방정식에서 미지수를 하나씩 없앤다는 말을 미지수를 소거한다라고 부릅니다. 소거라는 말이 참 생소하죠? 소거는 사라질 소, 버릴 거자를 써서 미지수를 사라져버리게 한다라는 의미의 한자어입니다. 그럼 다음 연립방정식을 미지수 y를 소거하는 방식으로 그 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식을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해야겠죠? 두 방정식으로부터 y를 소거한 식 2x-4를 풀면 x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제 x는 마이너스 2를 주어진 두 방정식 중 하나에 대입하면 손쉽게 y에 관한 또 다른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도출된 식 마이너스 2 플러스 y는 3을 풀면 y는 5가 됩니다. 따라서 연립방정식 x 플러스 y는 3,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7의 해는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5입니다. 어떠세요? 슬슬 연립방정식이 풀리고 있죠? 한 문제 더 풀어볼까요? 보아하니 등식 y는 3-2x의 우변을 또 다른 등식 x-3y는 마이너스 7의 y 속에 넣으면, 즉 대입하면 쉽게 해결될 듯 합니다. 이제 y를 소거한 식 x에 관한 1차 방정식인 7x는 2를 풀면 x는 7분의 2가 됩니다. 다음 단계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렇습니다. 이미 구한 x값을 두 방정식 중 하나에 대입하면 손쉽게 y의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답을 찾으셨나요? 그렇습니다. 정답은 x는 7분의 2, y는 7분의 17입니다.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의 풀이 과정과 그 풀이법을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풀이 과정과 풀이법. 1. 풀이 과정. 첫째, 두 연립방정식으로부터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합니다. 둘째, 도출된 방정식을 풀어 어느 하나의 미지수의 값을 결정합니다. 셋째, 결정된 미지수의 값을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하여 또 다른 미지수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합니다. 넷째, 도출된 방정식을 풀어 나머지 미지수의 값을 결정합니다. 2. 풀이법. 첫째, 가감법. 두 등식을 더하거나 빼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합니다. 2. 대입법. 어떤 하나의 등식을 어떤 하나의 미지수에 관하여 푼 다음 또 다른 식에 대입하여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도출합니다. 이제 여러가지 연립방정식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는 마십시오. 정해진 풀이법대로 하나씩 계산하면 되니까요. 아셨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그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경우 두 식의 차를 구하면 y에 대한 방정식, 즉 미지수 x가 소거된 식을 쉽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2번의 경우 첫 번째 식을 y는 상수꼴로 변형한 후 또 다른 식에 대입하면 어렵지 않게 x에 대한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출된 1차 방정식을 풀면 어느 한 미지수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되며 이를 또 다른 식에 대입하면 나머지 미지수의 값 또한 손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정답은 x는 마이너스 2분의 11, y는 마이너스 5, 그리고 2번은 x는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4입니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문제에서 가감법을 이용하여 풀라고 했네요. 그렇죠? 그런데 짝지어진 두 등식의 미지수 x, y의 개수가 서로 다릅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미지수의 개수를 서로 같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가감법을 이용하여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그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경우 등식 x-3y-2 equal 0에 숫자 2를 곱한 결과식과 또 다른 식 2x-y 플러스 6 equal 0을 가감하면 어렵지 않게 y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많은 학생들이 두 등식의 차를 구할 때 빼는 식의 부호를 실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점 꼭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제 도출된 식 마이너스 y 플러스 6y 플러스 6 플러스 4 equal 0을 풀어 y 값을 구하고 이 값을 두 방정식 중 어느 하나에 대입하여 x 값을 구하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1번의 정답은 x는 마이너스 4, y는 마이너스 2입니다. 2번의 경우 등식 x-y 플러스 2 equal 0에 숫자 3을 곱한 결과식과 나머지 식 5x-3y-2 equal 0을 가감하면 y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2번의 정답은 x는 4, y는 6입니다. 그러면 난이도를 좀 더 높여볼까요? 다음 연립방정식을 가감법을 이용하여 풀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직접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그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번의 경우 등식 3x-4y-1 equal 0에 숫자 2를 곱한 결과식과 등식 2x-5y-3 equal 0에 숫자 3을 곱한 결과식을 서로 가감하면 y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번의 경우 등식 7x-3y 플러스 2 equal 0에 숫자 2를 곱한 결과식과 등식 5x-2y-2 equal 0에 숫자 3을 곱한 결과식을 가감하면 x에 대한 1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할만하죠?
정답은 1번 x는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1이며 2번 x는 10, y는 24입니다. 여기서 잠깐 가감법을 활용하면 미지수가 두 개인 모든 1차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활용하여 미지수의 개수만 맞춰주기만 하면 되니까 우리는 가감법을 활용하여 미지수가 두 개인 모든 1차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일반적인 연립방정식의 계수를 조정하는 과정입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천천히 계산 과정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각자 여러 연립방정식 문제를 만든 후 가감법을 활용하여 직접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대입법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등식의 성질을 활용하면 두 방정식 중 어느 하나를 한 문자에 관하여, 즉 x는 괄호꼴 또는 y는 괄호꼴로 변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 또한 대입법을 활용하면 어떤 연립방정식도 풀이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을 모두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연립 1차 방정식 또한 단순 계산 문제에 불과하다는 말이죠. 더 나아가 실생활 응용 문제에서도 상황에 맞는 연립 방정식 두 개만 세우면 게임 끝이라는 말입니다. 이 사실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관건은 주어진 상황을 해석하여 어떻게 연립방정식을 세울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이번엔 연립 1차 방정식에 대한 응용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A팀과 B팀이 농구 시합을 했습니다. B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는 A팀이 득점한 3점 슛의 개수와 같으며 B팀이 득점한 3점 슛의 개수는 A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보다 1개 더 많다고 합니다. 경기 결과 56대 62로 B팀이 A팀을 이겼다고 하네요. A팀이 득점한 2점 슛과 3점 슛의 개수는 각각 얼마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직접 정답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너무 길어서 너무 어렵다고요? 여러분, 앞서 제가 뭐라고 말했죠? 그렇습니다. 연립방정식 두 개만 세우면 게임 끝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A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와 3점 슛의 개수를 각각 X개와 Y개로 놓은 후 A팀이 득점한 점수 56점에 대하여 XY에 대한 방정식을 작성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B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와 3점 슛의 개수, 그리고 B팀이 득점한 점수에 대하여 x, y에 대한 방정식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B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와 A팀이 득점한 3점 슛의 개수와 같다고 했으므로 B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는 Y개가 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B팀이 득점한 3점 슛의 개수는 A팀이 득점한 2점 슛의 개수보다 1개 더 많다고 했으므로 x 플러스 1개가 될 것입니다. 문제에서 B팀이 득점한 점수가 62점이라고 했으니까 x, y에 대한 방정식을 작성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연립방정식을 도출하니까 한결 마음이 편해졌죠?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보아하니 가감법을 이용하면 좋겠네요. 그렇죠? 도출된 방정식 마이너스 5x는 마이너스 65를 풀면 x는 13입니다. 더불어 x는 13을 두 방정식 중 어느 하나에 대입하여 y에 대한 방정식을 도출하고 풀면 y는 10이 될 것입니다. 정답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끔 정답을 x는 13, y는 10으로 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혹시 문제에서 문자 xy에 대한 언급이 있었나요? 전혀 없었습니다. 이 말은 문자 xy는 이 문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문자라는 뜻입니다. 즉, 미지수 xy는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풀기 위해 만든 임의의 문자라는 뜻이죠. 즉, 절대 정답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아셨죠? 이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연립방정식과 관련된 실생활 응용문제 풀이 순서를 하나씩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농구 점수에 관한 응용문제의 풀이 과정을 떠올리면서 다음 내용을 천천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연립방정식 응용문제 풀이 순서. 1. 미지수 정하기. 2. 방정식 세우기. 3. 방정식 풀기. 4. 검산 후 알맞은 정답 쓰기. 간단하죠? 이렇게 연립방정식 응용문제 풀이 순서를 차근차근 따라하기만 하면 어느새 우리는 연립방정식의 해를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즉, 연립방정식만 도출하면 응용문제도 식은 죽 먹기에 불과하다는 뜻이죠. 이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가지 실생활 응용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은설이는 시속 4km의 속력으로 집에서 할머니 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는 중간에 다리가 아파 버스를 타고 할머니 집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은설이네 집으로부터 할머니 집까지의 거리는 30km이며 은설이가 할머니 집으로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총 2시간이었다면 은설이가 걸어서 간 거리와 버스를 타고 간 거리는 각각 얼마일까요? 단, 버스의 속력은 시속 20km입니다. 내용이 참 복잡하죠? 일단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속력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속력, 시간, 거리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자세히 알아본 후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a km라는 말은 1시간에 a km를 갈 수 있는 빠르기를 의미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로 속력의 정의는 단위 시간당, 즉 1시간 또는 1분 또는 1초 동안 이동한 거리를 뜻합니다. 보는 바와 같이 어떤 사람이 3시간 동안 15km를 갔습니다. 즉, 이 사람은 1시간당 5km를 간 셈입니다. 정리하면 이 사람의 속력은 시속 5km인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여기서 속력값 시속 5km에서 숫자 5는 이동한 거리 15km를 걸린 시간 3시간으로 나눈 값과 같습니다. 즉, 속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면 된다는 뜻입니다. 더불어 등식의 성질을 활용하여 도출된 속력 공식을 다음과 같이 변형할 수도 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는데 다시 살펴보니까 어떠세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럼 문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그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값을 미지수로 놓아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은설이가 걸어간 거리와 버스를 타고 간 거리이므로 각각을 미지수 xy로 놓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렇죠? 보아하니 문제에서 은설이네 집으로부터 할머니 집까지의 거리가 30km라고 했으므로 여기서 손쉽게 xy에 대한 방정식 하나가 만들어지겠네요. 이번엔 속력의 변형 공식을 이용하여 은설이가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과 관련된 방정식을 작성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떠세요? 벌써 연립방정식 두 개가 도출되었죠? 이제 가감법 또는 대입법을 이용하여 연립방정식을 풀면 게임 끝입니다. 풀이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풀이 과정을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확한 답을 쓸 차례입니다. 여러분, X값이 뭐라고 했죠? 그렇습니다. 은설이가 걸어간 거리입니다. 따라서 은설이가 걸어간 거리는 2.5km이며 버스를 타고 간 거리는 27.5km입니다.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저지르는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단위의 표기인데요. 당연히 숫자에 단위가 없다면 정확한 답이 될 수 없겠죠? 왜냐하면 2.5m인지 2.5cm인지 숫자만 봐서는 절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생활 응용 문제를 풀 때에는 꼭 단위를 표기해 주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단, 문제에서 단위를 언급했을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조금 어렵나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을 도출하면 게임 끝이라는 사실. 아셨죠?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5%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을 섞어서 7%의 소금물 200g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5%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의 양은 각각 얼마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어렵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는 퍼센트 농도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럼 잠시 퍼센트 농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농도가 A%인 소금물이란 소금물 100g 속에 소금 Ag이 들어있는 소금물을 의미합니다. 다음 내용으로부터 우리는 소금물의 농도 공식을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소금물 500g에 소금 30g이 들어있을 경우 이 소금물 100g 속에는 소금 6g이 들어있는 셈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 소금물의 농도는 6%가 될 것입니다. 이를 공식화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 등식의 성질을 적용하여 농도 공식을 변형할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소금물의 농도에 대한 개념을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농도에 대한 개념이 잡히셨나요? 개념 확인 차원에서 다음 질문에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5%의 소금물 200g과 7%의 소금물 300g을 섞으면 혼합된 소금물의 농도는 얼마일까요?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함께 풀어볼까요? 각 소금물과 혼합된 소금물에 대한 물과 소금의 양을 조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농도 공식을 떠올리면서 차근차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농도 공식을 활용하여 혼합된 소금물의 농도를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5%의 소금물 200g과 7%의 소금물 300g을 섞으면 혼합된 소금물의 농도는 6.2%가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소금물의 농도 문제는 사실 혼합된 소금물의 양과 소금의 양을 각각 구분하여 파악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주어진 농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잠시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미지수부터 정해봐야겠죠? 구하고자 하는 5%의 소금물의 양을 xg, 10%의 소금물의 양을 yg이라고 놓으면 되겠네요. 이제 미지수 xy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도출해야겠습니다. 문제에서 두 소금물을 섞어서 200g이 되었다고 했으므로 여기서 우리는 손쉽게 xy에 대한 방정식 한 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5%, 10%, 7%의 소금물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각각 구한 후에 또 다른 방정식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5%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을 섞어서 7%의 소금물을 만들었다고 했으므로 5%의 소금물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과 10%의 소금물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의 합은 7%의 소금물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의 양과 같습니다. 맞죠? 드디어 두 개의 연립방정식이 도출되었네요. 이제 가감법 또는 대입법을 활용하면 어렵지 않게 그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각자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에 연립방정식을 풀어본 후 정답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연립방정식 응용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주어진 상황으로부터 필요한 개수의 연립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즉, 글로 쓰여진 문장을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더불어 연립방정식의 풀이법은 공개된 정보입니다. 그래서 그 풀이법을 보면서 천천히 연립방정식을 풀기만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제 강의를 마칠 시간이네요. 엔딩 화면으로 오늘 배웠던 내용을 띄워드릴 테니까 화면을 보면서 천천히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